다인이 이제 그거 안 해도 다? 응? 다인이 언니는데 그거 치워줘요? 뒤로 치워줄게요. 우와, 다인이 언니 다 씻어요. 치카 치카. 뭐 하는 거야? 치약.
이게 왜 열어져 있지?
그거 물 빠지라고 엄마가 열어놨어요. 잠깐.
응.
치카 치카. 윗니 아랫니. 쓱싹 깨끗이 해야지. 다인이 어디 안 가? 깨끗이 해야지. 이 썩으면 어디 가야 돼?
어.
치과병원 가야 되지?
아.
응, 깨끗이 씻어. 엄마 도와줘?
아.
다인이가 할 수 있어?
응. 어때?
응, 잘하네, 다인이. 언니처럼 잘하네. 윗니, 아랫니? 어금니? 아, 이, 에, 아, 이, 에. 다인이 조금만 더 닦자.
아까 내가
다인아, 이게 뭐야?
아까 어제 그 엄마 밤에 자고 어제 거기 밤에 엄마 거기.
이거? 이거 엄마 꽃이야?
아니, 그건 배추.
이건 양배추? 그러면 엄마 꽃은 어딨나? 이거 엄마 꽃인가?
응.
아, 이게 엄마 꽃이야? 너무 이쁘다. 고마워, 다인아. 엄마 마음에 쏙 들어.
그래?
이건 엄마 꽃. 이거는 뭐야?
아, 그거.
이거.
그거는 자전거.
<gasps> 자전거야? 누구 자전거야?
엄마 자전거 그려줬어.
진짜 고마워. 선물해줘서 고마워, 다인아.
응.
얘는 뭐야?
그거? 그거는 유달꽃.
유다인 아기 꽃이야. 너무 예쁘다. 최고.
아, 그리고 엄마.
다인아, 벌레 어딨어? 어디? 와, 눈이 온다. 다인아, 눈이 오는데? 눈 내린다. 눈 보여? <laughs> 눈 엄청 많이 내리는데?
와! 뭐야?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나 눈 만들고 있어.
그래?
응. 아니, 촉촉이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칼칼 눌렀더니
뭐가 나왔어?
아빠.
와, 아빠가 뭐 하고 있어요? 누구야, 그 친구는?
몰라.
그래?
엄마가 이거 읽어줘.
이게 뭘까? 꾹꾹 눌렀더니 뭐예요?
잠깐만.
이게 뭘까? 꾹꾹 눌렀더니 뭐예요? 눌러봐요, 다인이가.
응.
알았어. 다인이가 엄마 찍어주는 거야? 이게 뭘까? 꾹꾹 눌렀더니 뭐가 있어요? 다음 장 넘겨주세요. 뭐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변기.
변기에서 물이 내려가요. 이게 뭘까요? 꾹꾹 눌러보세요. 버튼을. 넘겨볼까요?
응.
다음 장, 요렇게. 다음 장 넘겨볼까요? 뭐예요?
리모컨.
이건 청소기. 이거는 여기 맞아. 이 옆에는 리모컨이야. 리모컨 눌러봐. 꾹꾹 눌렀더니 뭐가 있어? 이게 뭐야?
TV.
TV가 켜졌어?
응.
그 다음에 이거 빨간 거 눌러볼까? 이게 뭐예요? 눌러봐봐. 우와, 꾹. 다음 장 넘겨볼까? 뭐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다리미.
다림이에요. 그 다음에 버튼 눌러볼까요? 뭘까? 뭘까요? 뭐예요?
치킨나라.
똑딱똑딱 시계예요. 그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볼까요?
응.
뭐예요?
<laughs>
뭐예요? 그거는 뭐예요? 뭐예요?
이게 뭘까요?
친구가 어둠 속에서 걸어가고 있어요. 누구예요?
아빠.
아빠 코예요?
응.
안녕, 끝.
엄마.
응? 다인이 뭐 입고 싶어? 개미.
응.
이야, 우와, 개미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눈이 없어.
눈이 없어? 눈 여기 있는데? 눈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건 뭐야?
얼굴이.
얼굴이야?
응.
이야, 우와, 개미 엄청 많다.
엄마 개미들 여기.
이거는 이걸 쓰면서 교수님이 써주신 거고, 개미, 이게 다 개미래. 개미래.
아니야.
뭐야? 뭐야, 이거는?
이거
대왕개미야?
응.
그다음에
개미들.
개미집이야? 얘는 누구야?
응, 왕벌레.
왕벌레야?
응.
얘는?
개미들.
개미들, 얘는?
저기 알이 있다.
개미가 알을 낳았다. 응. 개미 박사 아저씨래. 앤트맨. 우와, 개미는 이렇게 태어났, 얘가 여왕개미래. 얘는 번데기를 보살피는 개미, 이건 개미 알. 얘는 불독개미래. 얘는 을개미, 베짜기 개미.
엄마, 엄청 무섭게 생겨.
누가?
엄마, 여기 이빨이 있다.
불독개미는 이빨이 있네, 진짜. 우와, 날개가 달린 개미들도 있대.
그래?
어, 이름은 목수개미래.
엄마, 근데 개미들은 엄마, 이렇게 살지?
어, 어, 맞아.
응.
이건 뭘까요, 노란 거는?
뭐야?
어,
배가 엄청 뚱뚱.
얘네 이름은 노란 거는 진딧물인데, 개미가 저녁으로 진딧물을 먹는데.
진귀물을 먹어서 물똥을 자.
어, 그래? 진딧물 먹어서 물똥 싸, 개미가?
응, 그렇구나.
와, 얘네는 군대 개미래. 응, 어,
엄마, 이빨이 엄청 많아.
맞아. 이빨이 엄청 많아.
엄마, 이거 하트 모양 같아.
어, 진짜 하트 모양 비슷하다. 그치?
응.
이건 누구야? 열마디 개미. 얘도 독이 있어가지고, 이 열마디 개미한테 물리면 살이 타들어가는 느낌이지. 엄청 뜨겁대.
그래?
어, 무서운 개미지?
응. 근데 여기 군대 사는 거 봐.
응, 응. 맞아. 불나고 엄청 아프대. 얘한테 물리면. 개미는 우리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동물이래.
그래?
응.
개미를 잡아먹어.
맞아. 새미는 개미를 잡아먹어. 우와, 개미 애벌레.
엄마, 개미.
개미 번데기.
엄마, 근데 책가, 엄마, 우리 책 속에서 개미를 다 없애준대.
어, 음, 그렇구나.
개미야, 고마워. 이렇게 해야지.
어, 개미야, 고마워.
끝.
끝났어.
<laughs>